마음을 흐르게 하는 숨기도. 요한복음 십이 장 칠 절. 예수님께서 이르셨다. 이 여자를 그냥 놔두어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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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을 흐르게 하는 숨기도를 하면서 먼저 음, 매일 말씀 오 분을 들으시고 그 가운데 마음을 흐르게 하는 이 말씀을 숨기도, 들숨과 날숨으로 하면서 기도하시면 분명 많은 두통과 또 몸의 통증들이 가라앉으면서 주님 말씀으로 완화가 되고 주님께 의탁할 수가 있겠습니다. 우리는 마리아의 태도를 오늘 숨기도로 배웁시다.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그 여자를 그냥 놔두어라. 이 여자를 그냥 놔두어라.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 이름으로 강복합니다.